자, 이제 플레이가 뭔가 이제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상대가. 한번 또 가보자고. 저거 토스하라고. 저거 토스를 원하네요. 정석 좀 해라 제발.
피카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윽 유아하트.
피카츄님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정, 정석이 뭔데요? 자기가 생각하는 정석이 있을 거 아니야. 정석이 뭔가요? 내 안에 본능 <laughs> 폭발 직전이다. <laughs> 참지 마요. 어? 참으면 병, 병 생깁니다.
리터리버 킬당 오천 원.
어? 아이고 또 리버요. 일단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거부하세요. 저도 옴. 아, 맞다. 가림막 없앨게요.
영덩김님 슈퍼채팅 이천삼백 원 감사합니다.
어, 또 이천삼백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이번엔 마인드 컨트롤로 끝내줘야겠는데.
배터리가 근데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멀티를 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자, 누가 귓속말을 보낸 거야? 어? 자, 가스 올리고요. 가스. 자, 앞마당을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도 올려줄 예정.
엔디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본성
육 분 삼십 초 셔틀리버 필살기로 막게임 끝내줘요.
무섭군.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참지마.
조카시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잘 보고 계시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대한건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상대 약간 폭발하고 있는 걸 이거.
성현이 팬미팅하면 그날 뉴스에 나와요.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야, 정찰이 좀 빠르다. 이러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자, 넥서스를 한번 올려주면서 갈 거예요. 일단 넥서스를 가는 거를 몰라, 못 봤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빌드 의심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pylon 하나 지어줄 거고요. 한번 때려주자고. 자, 오, 때리겠다. 싸우, 싸우면 내가 이득이야. 싸우면 드라사업부터 눌러줄게요. 자, 공수교대 여기서 한번 또 때려줄 거야.
뱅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따끔하거든요. 한번 먹은 놓, 놓치지 않아.
성현님 실룩실룩 웃음 참는 거 진짜 귀여우시네요 키키.
타겟팅된 그건 노리, 놓치지 않아. 자, 알려주세요. 해봐. 안 했어. 늦음. 자, 좀만 빨리 했으면은 살았을 수도 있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으로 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 dragoon으로. 간절함이
오히려 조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쳤지. 어? 오히려 조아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성현님 부룩부룩 방구 참는 거 진짜 귀여우시네요 키키.
감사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뭐 하는지 한번 보러 가봅시다. 어? 잠깐만요. 이게 dragoon을 나가면 안 되는데 드라, vulture가 일단은 probe를 좀 많이 잡고 있어요. 살짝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좀 잡히긴 했지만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괜찮아, 이 정도는. 한번 더 잡겠다. 야, dragoon이 안 쏜다, 야! 너무 많이 잡혔는데 벌써 이제 네 마리. 자, 네 마리는 좀 아픈데요? 왜 그래, 어? 자, 다섯 시인 것 같습니다.
쌉싸라다 리조랄.
어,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자, 탱크가 일단은, 자, 이거는 약간의 이제 또 멀티태스킹을 한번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오야, 언덕 데미지 조졌다. 여기까지. 일단 한 마리 잡고 그래도 일 대일 교환하자고. 자, 좋아요. 좋아, 여기 이득 봤다. <laughs> 결과론적으로 이득. 자, 아니야. 아무것도. <laughs> 자, 탱크 하나 잡았습니다. 그래도 결과론적으로. 좋아요. 로보틱스가 근데 좀 느린 게 흠. 자, 다시 한번 가볼까? 어우, 야, 탱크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좀 아픕니다. 자, 이건 좀 많이 아프고요. 넥서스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넥서스 이쪽으로 하나 잡아줬죠. 좋아요. 정찰 차단의 의미 굉장히 큽니다. 트리플 먹어주고 있고, 일꾼이 좀 잡히긴 했지만 그나마 좀 만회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vulture 나가는 것만 좀 조심해 줄 거고요. 옵저버 커리 한번 올릴 겁니다. 자, 옵저버 커리 한번 올려줄 거고요. 자, 상대가 이제 약간 타이밍을 할지 뭘 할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어떤 식으로 할지. 아직까지 이제 나오는 움직임은 없고요. 한번 이제 보면서 천천히 맞춰 가자고요. 보면서 슬슬 이제 저도 트리플이 완성이 되고, 아까 초반에 일꾼 잡힌 게 좀 많이 크기는 해요, 사실. 그것만 이제 아니었으면 발전이 훨씬 빨랐을 텐데 아쉽네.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자, 멀티를 하나 더 먹어볼까? 타이밍이면은 좀 위험할 순 있지만 일단은 찍고 봅시다. 찍고 일단 정상적인 플레이를 하라고 했는데 그거에 이제 반대되는 플레이를 또 해야죠. 그리고 리버기지를 한번 좀 늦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셔틀 한번 찍어주고요. 옵저버를 찍어주면서 말이죠. 여기도 입구 한번 막아줄 생각. 타이밍 트리플인가요? 야, 트리플이 좀 빠릅니다, 상대. 트리플. 그러면은 좀 저돌적으로 한번 가봐도 되겠는걸, 이거. 옵저버가 일단 죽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든 막아주려고 하는 거죠. 자, 탱크 올라옵니다. 탱크.
하나씩 때려줄게. 자, 자, 여기까지. 너무 이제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에스씨비도 이제 그 잘 제거 가능하고요. 이렇게. 그죠? 리버 한번 찍어줄 거고, dragoon 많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트리플을 빨리 먹으려는 욕심이 좀 과합니다, 상대방. 많이 과하고요. 여기 일단 입구 막아줄 거고. 자, 셔틀을 일단 한번 또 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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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on 뭐하냐? 분명히 난 오라고 했어요. 여기 오라고 했는데 여기, 여기에 갔네? 여기도 좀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고요. 하지만 일단 갑니다. 질러 내리면서 포격 이제 그 확보 한번 해주고, 셔틀이 그래도 이제 삽니다. 개피로 살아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이득을 볼 예정. 자, 자, 여기, 여기까지 해야겠다. 어? 아니, 근데 이건 좀 아쉽다. 어? 좀 이건 아니지. 그리고 본진에서 좀 발전을 좀 잘해주겠습니다. 왜냐면 눈치를 채지 못하게 리버 갈 거예요. 리버. 또 업그레이드 리버. 둘러져 있나 한번 봐야겠다. 지상군도 이제 최대한 확보 잘 해줄 거고요. 자, 이게 체력이 없어가지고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리버의 존재 확인. 일단 터렛 둘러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대. 자, 가스도 좀 파줘야겠고, 이제 지어주고 있죠. 하지만 제가 이제 좀 더 미세하게 빨라요. 자, 견제 한번 제대로 들어갈 예정. 자,
박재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터렛이 있나요? 터렛 없죠?
지금 당장 probe 한 마리를 죽이지 않으면 인중에 점이 생김.
드라군 스타테라다스 인중카메라.
어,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자, 최대한 견제를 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말이야. 좋아요. 리버로 좀 쏠쏠한 이득을 보고 있는데요, 일단. 오, 야, 탱크 뭐야, 왜 이렇게 길어? 자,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거는? 자, 셔틀 좀 찍어줄 거고요. 구석탱이, 최대한 구석탱이 지어가지고 좀 안 보이게 할 예정. 뭐야, 여기 병력이 없구나. 자, 압박도 이제 강하게 잘 주는 중. 정신없이 만들어야 돼요, 상대를. 이렇게 말이죠. 에스에도 좀 깨주고.
방업 눌러줄 거고. 엠비 한번 깼습니다. 자, 최대한 이제 타격을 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갈 거예요. 정신없는 견제 들어갈 예정. 자, 캐논도 이제 좀 지어줍니다. barracks까지 깰 수 있다고? 아, 일단 있었고요. 자, 여기 한번 내려볼까? 자, 야무진 사각지대라는 거죠, 여기. 자, 정신을 못 차리고, 아이고, 대박! 대박 났어요, 대박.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상대. 그렇죠. 난리가 납니다. damage up reaver거든요. 이렇게 나름의 이제 사각지대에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아는 것도 좀 힘들겠죠. 게이트를 좀 늘리면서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치채지 못하도록 게이트 어마어마하게 늘려주고, 여기서 이제 병력을 뽑진 않을 거야. 자, 남는 게 돈이니까 말이죠. 그냥 이제 이렇게 지어주고요. 자, 계속 두들겨 맞고 있죠. 계속. 여기도 한번 때려줄까? barrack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깼죠. 좋아요. 리버 계속 찍어줄 거야. 자, 이백이 슬슬 쌓인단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아, 이것도 봤어? 이 친구 근데 정찰을 좀 꼼꼼하게 잘하네. 계속 숨겨지는데도 불구하고. 그 와중에 이제 정, 정신줄은 잘 놓고, 놓지 않고 있지, 마, 그러니까 어, 놓지 않고 있어요. 자, 정보력이 좋아. 하지만 모르는 게 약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자, 몰래 멀티 체크. 맞다. 이 친구 몰래 먹는 걸 좀 좋아했거든요. 자, 일단은 없습니다. 자, 리버 일단 다섯 마리. 셔틀 일단 여기 많고요. 투혼하는 중. 자, 그리고 이제 shield up 준비도 슬슬 해주겠습니다. 상대 그래도 이제 트리플은 먹었단 말이죠. 자, 과연 이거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어?
넥서스 좀 위주로 좀 때려줄까 합니다. 아니, 그 command 위주로. 슬슬 이제 리버 나오고요. 다 태워주겠습니다. 공격을 갈 거예요. 자, 다 태웠고 이거 몸빵 하나 갈 거예요. 뭐부터 때려줄까? 일단 동선을 팩토리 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자, 일단 멀티부터 치겠습니다. 멀티가 이제 제일 약할 거란 말이죠. 자, 한번 가겠습니다. 네, 본진을 대비할 거야, 상대는. 본진을. 야, 터렛 많아요, 일단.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마인도 많아. command 점사 순식간에. 하지만 이제 들렸고요. 터렛 공사, 야, 되게 잘해주네, 상대. 하지만 순식간에 초토화가 된다는 거죠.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제가 되어 버렸어요. 자, 하나씩. 오, 야야야. 굼벵이들 일단 빠르게 타. 살 친구들은 이제 살아야겠죠. 다 이렇게 또 죽음을 재촉하면은 뭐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전사들이
다 빠져나갈 거고요. 약간 맷집 역할 해주는 셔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이제 터렛이 좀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에 말이죠. 자, 한번 구석으로 들어갈 예정. 자, 야, 여기도 이해해놨다고. 쭉 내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일단 깰 수 있는 모든 건물들은 다 깨버릴게요. 자, 비상이 났습니다. 상대 본진의 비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멀티도 이제 잘 펴줄 거고요. command 다 날아가죠. command 깨집니다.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상대는. 그죠? 자, 터렛 같은 거 이제 깨줄 거고요. 자, 여기 멀, 야, 여기도 이제 리버가 있었네. 자, 좋습니다. 멀티 견제 한번 또 들어갈 예정. 리버가 좀 많이 셉니다. 그죠? 데미지가 세요. 자, 타. 여기까지. 여기 한번 또 내려줄 예정. 자, 좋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화가 많이 났습니다. 상대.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 약간 이제 비정상적으로 이제 해가지고, 어, 랜덤으로 바꿨나? 수고, 랜덤? 랜덤으로 하네. 적으로 바꿨어요. 그 와중에 토스가 나왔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
미네랄이 합니다.
오버로드 잡기 마리당 삼천 원.
아이고, 멜버른님 또 오만, 삼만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삼천 원 미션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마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verlord 잡기, Overlord를 잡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스카웃으로 가는 수순을 갈 수밖에 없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verlord 한번 원 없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생더블 하자.
잠깐만 한도 쉰 마리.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한도 오십 마리요. 알겠습니다. 그죠? 이거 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한테 이제 미션을 거실 때 함부로 거시면 안 돼. 생각 없이 거시면 안 됩니다. 어? 이제 생각 없이 거셨다가 어? 굉장히 이제 큰일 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어?
오버로드 쉰 마리 잡고 타이탄 바퀴 한 짝 멜번 돈으로 맞춰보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생더블을 일단은 좀 선풀도 막는 생더블 한번 해볼게요. 대신에 이제 좀 가난할 수가 있어요.
심현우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미션은 성자가 졌는데 고마운 건 상대야 키키키키키.
아이고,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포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지어줄 예정. 정찰 이거 한 번에 돼야 되는데, 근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젊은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열아홉 살 여고생입니다.
젊은이님 또 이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성현군 영상 재밌어서 학력고사. 지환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환님도 이천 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성현아 오버 마컨으로 어때?
감사합니다. 뭐야, 사드론, 사드론! 어? 사드론인데? 잠깐만요. 막을 수 있나? 못 막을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필 선풀이야?
영솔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다코두 방송에서 김성현 노래 실력에 반해서 들어온 멜번 형님.
야, 왜 하필 사드론이야, 어?
김현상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저는 오버 마리당 오백 원 가봅니다.
자, 왜 그러는데요? 그리고 다 죽겠다. 야, 다 죽었다. 어? pylon 깨졌다. 어?
칠 발인데 이거 칠 발? 왜냐면은 구드론 발업이 이렇게 빠를 수가 없는데, 어? 자, 발업이 됐단 말이지? 발업이? 아, 괜히 욕심 부렸는데 이거 이러면은 처음에 그 상태로 돌아가 버렸어요. 자, 잡아봐. 어우, 쉣! 리. 확실히 이제 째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정의의 용사님, 우리 악마를 물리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수고. 운 좋네. 어, 몇 드론? <laughs> 역시 칠 드론이었어. 자, 지금 한 번 이겼다. 어.
마그마 티브이엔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마그마님 또 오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역시 오늘 오버로드 미션에 멘털 덜리네.
감사합니다. 어, 또 이천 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어느 단편 소설 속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상대가 약간 이제
째면 어떻게 해야 한다.
어깨가 좀 폈단 말이야. 어? 저그가 나네 이번엔. 랜덤 저그.
에이지스님 슈퍼채팅 사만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에이지스님, 아이고 또 사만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지금 잠깐 나가봐야 해서 일꾼 미션비 미리 입금한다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또 일꾼 잡기 미션이 있었는데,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종족 서로 알려주기 할까? 아니면 못 믿겠어, 미안. 없던 일로 하자. <laughs> 어, 못 믿겠어, 미안해. 자, 뚜돈 한번 가보자. 미안하다. 반응 보니까 진짜 테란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진짜 테란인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자, overlord 찍어주고. 미안하다. 어.
지금 당장 종족을 솔직하게 말해주지 않으면 인중에 적이 생깁니다.
금융왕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금융왕님, 아이고 또 오만원 후원.
저도 지금 잠깐 나가봐야 돼서 아까 서카웃 일꾼 잡기 미션비 미리 입금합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키키으.
감사합니다. 아이, 토스네. 어? 이 친구 봐라. 종족을 속여. 어? 자, 이럴 줄 알았어. 어? 자, 세상에 이제 정직한 사람은 없단 말이지. 어? 자, 쭉 달려갑니다. 일단 일단은 요거를 한번 잡아줄 걸 그랬나? 자, 살짝 이제 돌렸고요. 상대가 계속 이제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럿 두 마리 일단 나와 있을 거란 말이지. 꾸준히 찍어줄 생각 일단은. 자, 자 막아줍시다. 저글 여덟 마리라 이길만 합니다. 그죠? 자, 좋아요. 이런 식의 소모전 나쁘지 않고요. 자, 동료가 길을 막았습니다. 근데 좀 죽기는 했어요. 일단 계속 일단 찍어줄 생각. probe 한번 못 잡았고 잡았고. 자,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hatchery 하나 지어줄 거고요. 일을 못하고 있단 말이죠. probe가 많이 없습니다. 상대 probe가. 자, 저글링 계속 찍어주면 됩니다. 삼 hatchery도 올라가고 있고요. 한 대씩 쳐주면서 왔다리 갔다리 한번 옵니다. 상대 이거를 잘 막아줘야겠습니다. 자, zealot이 근데 좀 세기는 하죠. 여기서 이제 쉴드가 차게 하면 안 돼. 계속 때려줄게요. 계속. 자, 오! 이 친구 컨트롤 봐라. 하지만 그만큼 이제 가난하다는 건 이제 변함이 없고요. 다 개피란 말이지. 다 양념을 쳐줄게요. 그래도 이제 막으면 이제 유리한 거는 변함이 없고요. 어? 자, 왔다 갔다 하나씩 보죠. 뒤에 있는 친구들을 제거를 해줘야겠습니다. 뒤에 있는 거 체력이 없는 친구 저거 말이야. 자, 점사 한번 들어갔고요. 그렇죠. 결국에 이제 막을 수밖에 없다는 거. 자, 가스도 한번 올려줄까? 자, 계속 때려주겠습니다. 굉장한 이득을 봤단 말이죠. 자, 힘에서 그냥 계속 싸워주면 됩니다. 싸우는 이제 계속 싸워주면 돼요, 사실. Probe, 야, probe 이거 뭐야, 어? 자, 계속 때려줄게요, 계속. 자, 뭐함? 어? 자, <laughs> 뭐야, 이러고 가는 거야? 어? 진짜 가는 거야? 어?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이게 과연 핑계인지 진짜인지는, 어? 모르지. 어? 본인만 이제 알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어? 방 있나 한번 보자고요. 갔겠지, 이제는. 어? 음, 없네. 어? 그죠? 이러고 또 방을 만들었을 확률, 어? 혹시나 하는 확률을 이제 또 봤는데 없네요. 자.